대표님 먼저 말씀하세요.
원내대표님이랑 위원장님의 갈등 이런 보도가 좀 있었는데.
이게 사실과도 다르고 어디서 보도했노?
하나 아까 놓친 게 하나만 더
곧 결정 갈 테니까 너무 좀 마세요.
방역과 관련해서 뭐 하여튼 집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제를 해달라고 내가 요구를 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사고하시는 분들이라 할 것 같으면 거기에 어느 정도 수긍을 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그런 빌미를 이번 10월 3일에는 다시는 줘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
드라이브 스루라는 것이 교통에 방해되지 않고 방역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사람들이 권리 아니겠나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권리 아니겠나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자제를 해달라고 내가 요구를 했기 때문에.
그 사람들이 권리 아니겠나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지금 이 상태라면 정권 교체는 물론이고 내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승리도 힘들다.
아니 뭐 우리가 꼭 국민당하고 정책연대를 이어나가야 할 그런 당위성을 갖고 있질 않아요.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는 거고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는 거니까.
저는 사실 언론을 통해서 우리 안철수 대표님의 이 국민의당과 언제라도 같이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마는
당위성을 갖고 있질 않아요.
언제라도 같이 할 수 있다고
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되지 않습니까?
님의 이 국민의당과 언제라도 같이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.
국민당하고 정책연대를 이어나가야 할 그런 당위성을 갖고 있질 않아요.
뭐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태극기 부대와 국민의힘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딜레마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거는 그분들이 이제 앞으로도 이제 김종인 비대위 체제가 끝나고 나면은 솔직히 말하면 전당대회도 있고 그리고 원내대표 선거도 이제 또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정치적인 면을 고려하는 게 아닌가.
그렇죠. 음. 네.